진짜 맛있는 거예요.
네.
저 제일 맛있는 분입니다, 이게.
감사합니다.
다 끝났어.
감사합니다.
일월 일일 첫 노래예요. 나 부자 될 거거든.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모자가 카리나 닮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뭐야? 이게 줄이 아니었네. 어? 영팀인데? 그냥 쓰면 되는 건가? 나 진짜 너무 기대돼.
맞아?
저희 저번에 후쿠오카 갔을 때 사람 너무 많아서 못 먹었거든요. 너무 추워. 지속 데미지 쌓이는데.
큰 박스는 일곱 개 들어가고요. 작은 박스는 네 개 들어갑니다. 네, 박스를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손잡이 비닐은 무상으로 제공드립니다.
여기 인당 그 제한도 있지 않았어요?
원래는 있는데 지금 이 타임에는 없습니다.
아, 귀여워. 완전 큰데 접시가?
내가 작은데.
너 먹고 싶은 거 있어?
야, 피해 작으니까 일곱 개 할까?
그래.
알겠어, 여기까지 왔나?
<laughs> 오리지널 하나 하자. 말차?
같이 하나 서.
어.
뭐라이?
안 켜져.
더블 초코 카라멜 크런치.
더블 초코, 오케이. 그리고 이게 원래 일본 브랜드잖아. 근데 한국 그 메뉴들이 있거든? 한국에만 파는 메뉴? 김 글레이즈도 이거 하나 사자.
아, 진짜?
응. 아, 이거 엄청 유명한 거야. 나 이런 거 처음 봐. 어, 화이트 스트로베리.
이거?
응. 아주 잘 담았어.
네.
샀다! 일본에서도 못 먹은 일본 고구마 튀김. 그치만 방금 도넛 일곱 개를 사서 살 수 없을 것 같아. 맛있겠다, 근데. 캐러멜 라떼도 맛있겠다. 그치만 말차 라떼.
말차 라떼랑 아메리카노. 올해 첫 음료는 말차 라떼. 어때?
음, 음.
맛있어? 완전 맛있어. 맛있지?
말차는 아이스 먹었네, 이거.
뭐 커피도 맛있어. 어, 반찬 셰프님.
이 층으로 바로 가야 되나?
아, 너무 추워, 여기. 아, 아, 뒤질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이거 봐, 점심 한정이래. 나 뭐 먹고 싶어?
잠깐만.
나 콧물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천천히 올려줄까? 다.
아, 물이 따뜻한데 약간? 어, 좋아.
시래기 대삼치 이걸로 할까 그냥?
그래. 제일 유명한 거 먹자. 성재 셰프이 먹었던 거.
뭐. 음.
반찬 육 종이 먼저 나왔어요.
김무침? 신기하다.
그니까 난 요거.
그 안성재처럼 먹어보자.
어떡해? 아, 너무 맛있는데?
오.
야, 내가 볼 때 이걸로 비빔밥 하잖아? 그럼 돼지 돼. 야, 이거 너무 맛있다. 밥 나오기 전에 반찬 다 먹겠는데?
네.
음! 야, 이게 진짜 개쩔어.
맛있어?
깜짝 놀라. 우와, 콩밥이야.
네, 밥은 곤드레밥 준비해드렸어요.
곤드레 밥. 아, 네.
참치조림 어디 쪽으로?
어, 그냥 여, 여기, 여기, 여기. 사장님 혹시 반찬 리필이 되나요?
어, 네.
아, 네, 감사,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너무 맛있겠다.
저희는 삼치 머시기 시켰습니다. 밥은 곤드레밥. 대왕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나 침 나와. 야, 이런 힙한 공간에서 시래기 조림을 먹을 줄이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지?
양도 많아.
음.
이게 진짜 맛있어. 음, 내물.
완전 대박. 음. 김무침이 다 떨어져서 소고기 냉이 무침을 주셨어요. 완전 맛있겠쥬?
나 좀 엄격해. 아니, 나 한성재이야.
<laughs> 짜증나. <laughs> 왜 저래? 네, 싹싹 김치. 반찬 사시는 분들 있다.
구경만 한번 해볼까?
구경 한번 할까? <gasps> 우와, 떡만두국 세트. 육수 진짜 진해 보인다.
물카레 무침이었구나.
아, 너무 맛있었어, 진짜로.
깍두기, 야, 이거 그냥 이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연근도.
이거다, 황태채 강정.
저 맞잖아. 황태채 강정.
응. 아무 도넛 먹을게요. 우리가 산 거는 일곱 개.
크림 하나, 말차 하나 아니면 크림 하나, 김 하나.
요거 두 개 먹어보겠어. 완전 기대된다. Oh my god. 어때?
음!
음, 존맛탱. 진짜 맛있다.
음.
크림이 하나도 안 느끼하네.
음.
화이트 초코도 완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
응. 김을 먹으려다 말차로 변경.
음.
안에 뭐가 있나? 그냥 말차야. 어때? 말차 맛 진해? 말차는 많이 나는데? 근데 뭔가 기름진 말차라 별로 안 어울린다.
음. 별론데?
이건 별로예요. 식감도 뭔가 빵과 떡 사이야.
음.
하나 더 먹으려고 합니다. 우유도 준비했어요.
진짜 여기까지 먹으면 진짜 배부를 것 같아.
완전 배불러. 나 생전 처음 먹어보는 도넛인데.
음. 음.
잠봉 도넛.
잘 모르겠어. 단짠을 노린 것 같은데 따로 먹는 게 더 맛있었을 수도.
별로야. 잠봉? 별로예요. 지금까지 크림이 가장 맛있음. 이상.
나도 크림이 제일 맛있어.
정호영 셰프님 없나? 오늘의 맛집 이자카야 카덴. 저는 합정점만 가봤는데 연희점은 처음 옵니다. 완전히 블루리본 맛집. 어, 뭐야?
뭐 어떻게?
모르겠어. 이 층으로 갔다.
네.
네.
네, 카덴 정식 두 개 주세요.
정식 나왔어요. 사시미 어쩌고 함박 새우장의 양파 스프.
이거를 먼저 떠먹으러.
이렇게.
Oh my god, oh my god.
응.
디저트만 빼고.
새우튀김.
사시미가 너무
사시미. 진짜 맛있어. 다음 새우. 이젠 말해야 해.
맞출까?
이거 너무 편안하다. 연필이 뾰족한 게 너무 편안해.
이거 뭐 적어줄까?
그럼 우리 그거 적자. 새해 목표. 아직도 적고 계심.
십 번 있는 거야, 십 번?
십 번이나 있어?
아.
나 사 번에서 끝나는데. 새해 목표를 적어봤어. 살찌지 않기. 오, 엔투 오 번 지워.
<laughs> 왜? 아, 배그 잘하지 왜?
지워. 완성.
야,
나 신기한 거 먹을까, 그러면? 흑임자랑 고구마랑? 내가 하지 말라고 했지.
아니, 아예 들리는 기미도 없으면 오버 아니야. 아, 그거 안 봐야겠다.
뭐?
그 카드는 안 볼래.
카드 뭐 내가 먼저 볼게, 그럼.
아니, 너도 같이 봐.
짠! 파란색?
아! 메탈 가루몬 나왔어요.
뭐야, 나 얘 누군지 몰라.
사실 얘가 주인공 중에 한 명이긴 해.
진짜?
어.
뭐야, 귀여운데?
메탈 가루몬만 아니면 돼. 아, 나 진짜 중복이면 너무 슬플 것 같아.
중복이면 중고거래 해야지. 당근.
어, 청 하나 줘야겠다. 아봉이의 반응을 볼게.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아, 아니야? 좋은 거야?
<laughs> 응.
좋은 거야?
<laughs> 완전 대박 귀여움.
안녕하세요.
이거 뭐지? 그 귀엽다.
그레이몬. 어, 내 워너비 중에 하나가 나왔어.
어, 그니까. 야, 한 개라도 건진 거면은 성공한 거 아니야? 열 개 중에.
완전 성공이지.
어, 뭐야. 저분도 찍고 있잖아. 저희의 맛집이에요. 광화문점. 아웃백 광화문점 진짜 좋아요. 추천. peppercorn 스테이크 striploin.
사이드 두 개 선택하래.
사이드? 프리미엄 사이드 하나 하자.
뭐?
컬리플라워. 두 개 다? 나는 이걸로 바꿀 거야.
그럼 난 양송이 스프 하나.
그래. 그럼 음료. 레모네이드, 오렌지에이드. 오케이.
응.
샐러드랑 양송이 수프. 이거 오랜만에 먹는다. 큰일 났어.
미, 미쳐버린.
양이 너무 많아. 이것도 있어.
Oh my god.
스테이크는 블랙 페퍼 어쩌고 서로 뭐 어쩌고고 스트립. 그리고 얘는 트, 트러플 머쉬룸 어쩌고. 그리고 사이드는 컬리플라워로 변경했습니다.
하기 잘했다.
그치?
음, 너무 많았을 것 같아.
야, 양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음,
파스타?
잘 잘린다.
잘 잘려.
우리 원래 미디움 레어 먹지 않았어?
원래 미디움.
아, 그래?
응.
말하지.
부시맨 브레드 받았어요. 저는 항상 망고 스프레드 두 개 주세요. 오늘의 날씨는 영하 칠 도? 그렇지만 우래옥을 먹으러 갑니다. 저희의 최애 평양냉면집이거든요. 대기가 과연 없을지 있을지. 이 추운 날 누가 먹어?
올려놓을게.
대기번호 이백팔십칠 번 고객님 지금 입장.
진짜 엄청 고민돼.
아, 아 너무 고민되는데?
하나하나 먹어보자.
뜨끈하게. 아, 뜨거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물 하나, 비냉 하나.
안, 안 자른다?
응.
양, 양 진짜 많다.
와, 오늘 고기향 엄청 진한데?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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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들기름인가? 뭐 어쨌든 그 기름 향이 엄청 좋아.
하나의 완성.
안성재.
이렇게 돼.
와인 먹는 것처럼?
음. 잘, 맛이 잘 느껴지지 않아?
개맛있다. 진짜 끝. 배가 터질 것 같아. 오늘은 샘킴 가게.
오스테리아 샘킴?
예.
오스트리아 샘킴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나쳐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이런. 오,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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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이 건물이 꽤 큰데?
아웃도어 스포츠 파크인데? 아, 이건가 보다, 이거.
아, 돈 많으시네. 부럽다. 어, 도착. 안녕하세요.
예약자분 성함 어떻게 되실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 예약이 좀 많은 관계로 예약 시간이 한 시간 반 제한되어 있는 점.
우리가 거의 일 등인가 봐. 여섯 시가 첫 타임인가 봐. 메뉴 추천 있어.
아, 그렇네?
이거 파스타에 찍어 먹, 아니? 어.
이거 막상 오니까 너무 맛있다. 여기 캐치테이블이야?
응. 그니까.
너무 맛있다.
약간 좀 성모하기도 괜찮은 것 같아.
아, 그지?
근데 이제 예약을 못해.
뭘 해야 되나? 겁나 맛있어요.
아, 진짜. 진짜 열받아. 원영아. 오스테리아 샘킴 맛평가. 한국에 다시 입점.
해야지.
대박이다잉. 어떻게 이게 생겨? 대박이다잉. 맛 다 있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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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타치오 있어. 요거. 이거 일본에도 없던 거야.
아, 그래?
응. 합정 직원 추천 일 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두 개 사도록 할게요.
이건 뭐지? 근데 뭔가 저것도 먹다 맛이.
상품의 비행기 결제를 진행해 주세요.